같이 한번 보십시다. 1번을 한번 볼게요. 1번 보면 that하고 what이 나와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지. 두 가지의 특성을 가지고 문제풀이를 해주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우선 들고, 자, 우선 기본적으로 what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봅시다. What은 뒤쪽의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된다라고 볼 수 있지? 뒤쪽의 문장 구조가 불완전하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없든지 아니면 이렇게 주어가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What은 관계대명사하고 의문사 둘 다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이게 것으로 쓰이면 관계대명사, 무엇으로 쓰이면 의문사로 쓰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거 자체가 명사절로도 쓰일 수 있다. 그렇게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나서 that인데 that하고 what이고, 자, 근데 뒤를 보니까 you가 나오고 read가 나왔단 말이야. 뒤에는 목적어가 없는 상황이지. Read라고 하는 표현은 보통 뭐뭐를 읽다라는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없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뒤에가 불완전해. that이라고 하는 애가 뒤에가 얘처럼 불완전하면 목적어가 없든지 아니면 주어가 없는 이런 구조로 사용이 된다면 that은 어떻게 쓰이는 거지? 앞에 명사라는 선행사가 나와야 되고 얘를 수식해주는 이런 구조로 볼 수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전체적인 문장을 한번 보면 When you have finished reading, 자, 당신이 have finished, finish는 뒤에 ing를 목적어로 취하고 읽는 것을 마쳤을 때 ask yourself, 물으십시오. 당신 자신에게. 여기 이제 목적어가 되는 거지. If you actually understood, 뭐뭐인지, 당신이 이해를 실제로 했는지. 그래서 요거는 IO가 되고 요게 뭐뭐인지니까 DO로 쓰이는 상황으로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명사절이다. If whether는 명사절을 이끌고 뒤쪽의 문장 구조가 어떻다? 완벽하다 라는 점도 기억을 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당신이 실제로 이해했는지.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that인데 지금 여기에 명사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거는 틀린 것이고 understand, understood의 목적어로 쓰여야 되는데 that이 나왔다면 접속사 that으로 쓰여서 뒤에가 완벽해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정답은 what이 된다. 당신이 읽기를 끝냈을 때 당신 자신에게 물으십시오. 당신이 이해를 했는지. 뭐를? 당신이 읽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당신이 실제로 이해했는지라고 하는 것을 당신에게 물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여기까지가 뭐로 볼 수 있다? DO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지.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A의 정답은 what으로 보시면 될 듯. 자, 그래서 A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이제 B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를 보니까 both하고 either 이라는 표현이 나왔네. 자, 근데 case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죠. Both라는 표현은 뒤에 뭐 나와야 돼?
복수명사.
그치. Both 다음에 복수명사가 나온다. 그리고 both A and B 이라는 표현이 나올 수도 있겠지. 둘 다 이런 뜻으로 and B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either이라고 하는 표현은 A or B로 쓸 수도 있고 either 뒤에 뭐가 나올 수도 있다? 단수 명사가 나온다 볼 수 있겠지. 여기서 보니까 어때? case에 s가 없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정답은 어떤 것으로? Either 얘를 선택해야 되겠죠. 어떤 경우에도 make sure 확실히 해라. 뭐를? That절을 여기 that 빠져 있고 확실히 해라. 확인해라. You repeat this action. 당신이 반복하는지 이 행위를 many time, as many time as necessary. 우리가 as many as 또는 as much as일 때는 무슨 의미로 해석하지? 그치, 뭐뭐만큼. 그래서 필요한 만큼 많이 이 행위라고 하는 것을 당신이 반복했는지를 확인하십시오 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B의 정답은 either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듯. 그래서 문제가 없다. 그 다음에 C로 한번 가봅시다. 이거는 우리가 구조를 좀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그지? 지금 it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다라는 거, 이게 중요한 것이고. 자, 그래서 it may be a good idea, makes, 그 다음에 to make notes for later use. Makes가 안 되는 이유는 뭐지? Make에 s가 붙어 있잖아, 그지? Make에 s가 붙어 있다. 이건 무조건 뭐로 보란 얘기야? 무조건 동사로 보란 얘기지. 근데 지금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 조동사 다음에 be동사가 있으니까 이게 동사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문장 한 문장에 동사를 두 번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접속사나 관계사가 나와야 되는 그런 구조지. 근데 그런 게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로 봐야 돼? It이 뭐로? It이 뭐다?
가주어.
가주어, 그치? 가주어. 그 다음에 to make 얘를 뭐로? 진주어로 봐야 되겠지, 진주어. 그래서 it may be a good idea. 좋은 생각이다. 뭐가? To make notes for later use. 나중 사용을 위해서 필기를 좀 하는 거. 메모를 좀 해두는 것이 좋은 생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정답은 to make가 된다. 그래서 to make 여기 진주어로 볼 수 있겠고 to부정사, 그 다음 명사절, 그리고 가끔 가다가 동명사 이런 애들이 진주어, 가주어의 형태에서 진주어로 쓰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선행문 1강에서 우리가 명사 상병어구를 공부했단 말이야. 그지? 거기에 해당되는 애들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을 듯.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정답은 우리가 몇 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정답은 5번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될 듯.